뭐 인트로는 한 번씩 보자고. 우와! 봐봐, 똥 나오나? 나오네. 우와, 아오! 오, 뭐야? 갑자기 갤럭틱 노바가? It's fashion time. 오, 뭐야? 아니, 얘 델타론 아닌가? 오늘의 게임 I Wanna Try라는 이 I Wanna류 게임을 한번 해볼 거야. 뭐야? 오, 뭐야? 아니, 죽는 소리는 왜 모덴군인데? 자, 머리에 꽃 달려있네. 이지모드라 그런가? 이게 지금 인트로니까 뭐 인트로는 한 번씩 보자고. 우와! 이런 씨. S 누르니까 쟤 갑자기 도망가. 이렇게 싸우면 되겠지. 오, 또 공 굴러와요? 콩 굴리네. 체력은 뭐 안 보이나? 뭐야? 오케이, 죽일 수 있어. 저 마리오 뭐야? 마리오 죽여. 오케이, 마리오 컷. 불 나온다, 불 나온다. 빨리 그냥 써가지고 죽여버려야겠다. 오, 잠깐만. 살았다. 맞은 줄 알았는데 살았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냥 가면 되나? 오케이, 깼나봐. 보스 클리어라는 거지, 아무래도. 보스인가 보다. 이 녀석이 보스인가 보군. 쏘자. 빨개진다. 세상을 빨갛게 물들 때까지. 불 쏜다. 빨간 거. 약한데? 역시 이지모라 그런가 체력이 엄청 약한가 보다. 패턴 정도는 봐줄까? 와우. 별거 없군. 불이다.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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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다 따라오네. 그냥 다 해야겠다. 오, 이게 진짜군. 저건 짭공룡이었나봐. 약한 공룡? 이건 여기 티라노가 있네? 야, 잠깐만. 불 쏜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밀려난다, 밀려난다, 밀려난다. 야, 잠깐만. 뭐야, 뭐야, 이건 또. 빨간 거 쏘는구만. 반복? 오, 잠깐만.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이제. 잡았다. 아니, 엄청 쉽구만. 역시 이지 모드라 그런가? 나쁘지 않은데? 이건 뭐야? 아무도 안 죽는데? 뭐야? 밟아야 되나? 오! 뭐야, 얘는? 우리 선인장 같은 게 나오냐? 이건 또 무슨 그거야? 식물대 좀비에 나오는 걔는 아니고 뭐 디지몬 같은 데 나오는 그건가? 아닌데? 얘 뭐야? 화면 흔들린 거.
오. 오. 쏴, 쏴, 쏴. 아! 아, 야, 이거 언제 내려가야 되냐? 지금! 지금. 뭐야, 희미해졌다. 뭐지? 잠깐만. 오! 오케이, 뭐야? 와, 야, 이거 막 뭔가. 오! 조심. 가만히 있으면 피해지는 거고? 위에서 뭐 내려온다. 뭐야. 타겟팅, 나를 타겟팅하고 하나는, 그냥 랜덤이야? 야, 저거 맞아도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호호! 오, 피했다. 오, 뭐야. 아래쪽에 내려가서 없겠어? 으악! 마지막에 랜덤 패턴이 나오는구만. 아, 악랄하네, 이거. 이지 모드라서 이 정도 패턴의 체력을 깎아도 죽는 건데, 과연. 오케이, 됐어. 여기 내 거. 그 다음에 그 장판. 오케이, 점프. 가운데로 들어가. 이거 사이로 피해주고, 여기서 사이에 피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제자리에서 해주고, 이 다음이 문제야. 이거가 좀 운빨인 것 같아. 이거 랜덤이잖아. 안에서 아래에서 튀어나온 거. 뚱뚱. 오! 위험했어. 아, 그리고 이거 화면이 계속 흔들려가지고 내가 바라보기가 힘들잖니. 자, 우와! 우와, 피했다, 씨. <laughs> 나이스! 잡았나봐. 이제 죽는 소리는 왜 그거야? 밈이잖아. 어디서 나는 소리더라, 근데? 기억이 안 난다. 아무튼 클리어인가봐. 좋았어. 아, 보스의 느낌이 물씬 나는데? 뭘까?
Kid, you're almost not worth the effort.
뭐야? 뭐지? 나 얘는 본 적 없는데?
I'll take on you.
야, 그 체력받는 록맨이다. 록맨에 나온 애인가?
Here you go.
우와!
Here you go.
오우, 날라온다.
Don't make me laugh.
잠깐만. 아, 이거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짬몹이 나와가지고 저걸 쏘기도 하네.
Here you go.
야, 회오리 바람이.
I'll take on you. Here you go.
막 위험하다 그런 정도는 아닌데. 오케이.
Yama Arashi. Be ready.
오케이. 반피 깠어.
Tornado hold. Here you go.
오케이, 좋아. 이걸 하고 점프 점프.
Get this. No way.
오케이, 역시 이지 모드라 그런지 체력이 적구만. 좋았어. 클리어인가? 빠른 속도로 넘어가는 거 좋다고. 오케이. 맞으면 죽는 거야? 아니지. 브레드? 브레드. 이름이 브레드인가? 뭐야 뭐야. 이거 왠지 따라올 것 같지? 금방 올 것 같아. 빨리 오른쪽으로 가자 그냥.
보스구만. Red Life. 우와! 야, 어디 나오는 캐릭이야 근데? 오, 뭔가 불이 막 나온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빨간 거. 이건 또 뭐야? 오! 오. 야야야. 야, 체력이 별로 없어. 괜찮아. 오, 저거 뭐야? 아! 오케이, 다음으로 가자. 이거 쏘다가 불 뿜을 때 내려가. 불 조심. 아, 오케이. 내가 있는 자리에 나오는구만. 아, 쉬어 쉬어. 오케이, 잡았다. 잡은 건가? 왜 고질라 소리가 나냐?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아닌데? 뭐야? 아, 체력이 없어. 아, 이거 왠지 추격전 같은데? 이 느낌상? 뭐가 있어. 어, 온다 온다. He's coming. 아, 좋아. 이거 지금부터는 좀 집중을 해야겠어. 이 빨간색 녀석이 정말 마음에 들지만 그만 죽어야지. 응? 깨야지, 깨긴. 정말 사랑스럽지만. 아야, 그리고 이게 벽돌이 잘 안 보여. 엄청 빨라져. 이제 앞키를 계속 눌러야겠다. 점프 높이 조절로만 가. 어, 잠깐만. 빡센데? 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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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대로 쭉 가는 거야. 아, 야, 화면 흔들리는 것 때문에 안 보여, 잘. 좀 다를 것 같다? 거리가 좀, 오케이! 살았다. 위스피우드다. 또 위스피우드니. 야, 잠깐만. 랜덤 패턴이. 야, 잠깐만. 사과, 사과. 이거 점프 나오는 거는 왜 또 마리오. 죽어. 너무 쉬워. 우와! 이쪽으로 튈지 안 튈지를 모르네. 점프 안 뛰어도 되나? 점프 안 뛰어도 되네. 굳이 점프 안 뛰어도 되네. 에라이. 그러면 점프 안 뛰고 깨겠다. 오케이. 점프를 뛰니까 못 깨지. 오, 깜짝아. 아니, 뭐야. 왜 얼굴이 날아가. 좋았어. 여긴 뭘까? 어이, 보스다. 아니, 이거 설마 보시 그대로 갖다 박은 건가? 맞네, 맞네. 이거 이때 오른쪽 갈 때 똥 떨어지면 진짠데? 아, 이건 좀 다르다. 봐봐, 똥 나오나? 나오네.
와. 아이고. 오케이. 야, 흔들림이 너무 심해. 괜찮아, 그래도. 근데 이제 그거 패턴. 이거 보고 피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아니다, 위치를 외워. 됐어. 다시 오른쪽에 쭉 붙어. 이제 쏘면은 죽겠지. 체력 한 칸 남기고 못 죽인 거 실화야? 딜욕심 그만. 딜욕심 하지마. 아, 아니야. 이 정도 체력이면 괜찮아. 아, 빨리 죽어. 보스가 랜덤성이 좀 더 짙어졌어, 뭔가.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크래커 컷! 아우, 많이 오래 걸렸다. 나 따라오는 거 뭐야. 일단 저거 밟아보자. 뭔지 모르니까. 와, 이거 패턴 나올 때는 좀 조심해야 돼. 오케이, 저 패턴 나오면 좀 조심. 오, 뭐야. 죽일 수 있다. 또 나왔어. 오케이. TNT다. 아, 저걸 써가지고 이제 하는 건가? TNT를 맞춰? 야, TNT 맞추니까 체력을 깔 수 있네. 오케이, 이지 모드라 그런지 이거. 오케이, 그러면 또 이걸 깔겠구만. 안 죽은 것 같은데? 에? 에? 없어졌네? 오케이. 저 죽일 수 있게. 오케이, 죽였고. 패턴이 별거 없구만, 생각보다. 패턴, 다음 패턴 보고 가자. 뭐지? 저거? 눈이 검해졌어. 뭐야, 뭐야! 아, 이런 패턴이 있구나. 아, 이거 위에서 버티라고 있는 패턴이네. 오케이, 저런 패턴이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 우와. 야, 잠깐만. 좋아, TNT 닫아라! 오케이, 나이스! 이거 한 번 더 할 수 있나? 이거 안 내려간다. 뭐지? 뭔가 불길한데? 이거 위에 있어야 돼, 그때. 그럼 그렇지. 그래. 깼다. 오케이. 이게 몇 번째 보스야? 보스가 참 많아. 팩맨 가자. 보스인가봐? 아이씨, 갑자기 튀어나오네.
우와.
I should be able to do this.
우와. 갑자기 막 저렇게 패턴 변화? 랜덤 패턴 잘 보고. 아, 이쪽에 좀 붙어있을까? 오케이. 잠깐만. 우와. 오, 커졌어. 쏠 수는 없어. 좋아. 쏘기 애초에 힘들고. 우와, 아오.
I'm gonna get ya.
이게 맞으면 반사탄을 쏘니까 오히려 더 힘든 것 같기도 하고. 잡았다. Skip. 미안합니다. 아, skip하는 거 좀 양심 없는데. 아, R키 눌러도 이거 R키가 안 먹힌다. 어라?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오, 뭐야? 갑자기 갤럭틱 노바가? 커비 나오는 갤럭틱 노바. 갑자기 커비가 됐어. 뭐야? 맞다. 이 와스프로 한 번에 깨버렸어. 씨. 아, 패턴 좀 보자. 아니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버그 걸려가지고 브금이 나와요. 젠장. 클리어 브금이 계속 나와. 씨. 야, 근데 야, 이 정도의 와스프를 견디네 생각보다. 오케이, 이 정도까지 때리고 패턴 좀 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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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어, 뭐야 이것도. 뭐. 아우, 진짜 흔들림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야, 패턴도 돌아. 오케이, 죽여도 되겠다 이제. 패턴 다 봤어. 갤럭틱 노바 bye. 아, 빰빠라 빰빠 빰 빰 따라다라단. 뭘까? 발판이 막 생기고 있어. 보스구나. 딱 봐도 저거 맞춰야 돼. 빨리 없애야 될 것 같고. 전기를 쏘네. 뭐야? 오, 레이저 뭐야? 와, 와, 레이저.
열어. 빨리 죽이고 잘 거야. 레이저 쏜다. 우와, 우와. 위험해. 오, 레이저. 그 쏘는 것도 랜덤이네. 오케이, 잡았다. 잡았나? 야야, 근데 얘 체력 진짜 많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그러니까 패턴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난이도가 그렇게까지 막 쉬운 그런 녀석도 아닌데. 아, 이 구조는 타이슨? 그럼 그렇지. 마이크 타이슨이구만. 뜬뜬뜬뜬. 야, 얼마만에 잡아보는 거냐, 너. 뜨든. 빠바밤. 오, 굉장히 빠른 주먹질. 오케이, 때려. 역시 약해. 어, 뭐야? 좀 다른데? 뭐야? 어, S 뭐야? 아니, 뭐야 이게? 완전히 다른데? 우악! 안되겠다. 진짜 이건 안되겠어. 내가 못 버티겠다. 우악! 아, 하나도 안 맞았어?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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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후! 거의 다 깼다. 오케이. 어휴. 야, 쉐이크 끄는 게 낫겠다. 어. 개어지러워. 패턴 보는데 방해가 되잖아. 아, DKO. 아, 근데 보스 잘 만들었다. 가자. 딱 봐도 보스구만. It's Bashi time. 길더가이 3스테이지 보스. 그대로군. 색깔이 다르네. 어, 똑같구만.
우와, 오, 엄청난 특수값 미친. 자, 랜덤 패턴. 이거는 위에 뒤에 이펙트가 없어가지고 보기 쉽구만. 좋아. 야, 근데 너무 많이 쏘는 거 아니야? 원래 이렇게까지 많이 쏘지 않은데? 야야, 이렇게 남기면은 어떡하라고. 이거 씨. 오케이. 와! 어야, 그냥 화면 울렁울렁거리는 거 좀 멋있긴 하다. 참고로 내가 지금 캐릭터가 이런 이유는 빨간색이기 때문에. 빨간색 캐릭터가 하나 더 있긴 한데 내가 얘를 새로 또 얻었거든. 이번에 그 게임 복구하면서. 오케이. 오! 야, 그냥 패턴 넘겼어. 좋아. 이제 위로 떨어진 걸 올라가가지고 죽이기만 하면 돼. 오케이! 터트렸어! 자, 이제 다크보시지. 역시 보시 다음엔 다크보시지. 이 브금이 너무 참 좋단 말이지. 어? 이거는 왜 약화된 거 같냐? 바닥 장판 남는 게 좀. 우와! 우와! 블록 날아갈 뻔. 잠깐만! 점프! 오, 됐다. 아이씨. 아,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잠깐만. 나 패턴 방향성을 잃었어. 기다려봐. 이게 씨, 다시 깔아가지고 그런지 소리가 어제보다 더 커진 느낌이 들기도 하고, 방송에 송출되는 게 좀 커진 것 같아. 나가. 나가. 점프. 좋아. 오케이. 점프.
점프! 어, 뭐야? 뭐지? 깼나? 동굴 이야기인데? 어? 얘네들은 그거잖아. 보스구만. 동굴 이야기에 나오는 애들인가? 여기 있으니까 오히려 공격 더 잘 되는 것 같지 않아? 어디까지 오는 거냐? 자, 조금만 더 하면 되겠군. 오케이, 깼다! 별거 아니네. 어렵지 않은 녀석이네. 패턴이 똑같아. 변화점이 없어. 간단하게 깰 수 있는 그런 보스였나봐요. 오른쪽으로 못 가네. 자, 여기 성이다. 어, 보스? 빨개지는 것 같은데? 해머브로스라니. 어머. 와, 뭐냐. 조금만 더 쏘면 될 것 같은데? 오, 죽였다. 아, 쉽네, 그래도. 역시, 약해, 약해. 웬 문이 있냐? 오, 뭐야? 아니, 얘 델타론 아닌가? 피하는데 집중하는구나. 여기서 반피 까고, 다음에 만약에 이 패턴이 다시 돌아왔을 때 반피를 깔 수 있겠죠. 내 예상이라면. 점프. 점프. 오케이. 나 타겟팅인가 보네. 그 다음 패턴. I can anything. 난 뭐든 될 수 있어. 웃기고 자빠졌네. 한낱 광대. 총으로 쏠 수 있는 거 아니고? 오케이, 죽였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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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씨. 뭐야, 내가 총 쏴서 죽인 건가? 아니면 원래 죽인 연출인가? 모르겠어. 난 이제 아무것도 믿을 수가 없다. 의심 안개에 걸려버렸어. 아무튼 클리어. 제빌. 와, 뭐야 이건 또. 보스? 여기서? 뭐야. 금방 죽일 수 있을 것 같다. 연타로 그냥 연타 시스템으로 그냥 죽이겠다. 오케이, 컷. 근데 이거 그냥 안 써도 잡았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쉬워. 패턴이 뭐 더 있나? 입에서 칼 던지고 얘 빨간 거 좀 마음에 들긴 하네. 조금만 구경할까? 패턴이 거의 없는데? 점프 뛰는 거랑 저거 쏘면서 날아오는 거랑 입에서 저거 뱉는 거랑 아예 뭐 없잖아. 쉽네. 얘네들은 그냥 거저먹는 보스금. 뭐야 이거 메가맨? 이런 씨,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 어야, 저거 짬못 소환이야? 약한데? 뭐야? 오! 오, 대빵 큰 레이저. 아이고 아이고. 뭐야, 그래도 딜타임 충분하게 되네. 장난하네. 레이저. 할만한데. 그래도 할만하다, 할만하다. 야씨, 저거 사후 패턴 뭐야? 야, 최종 보스인가봐. 드디어. 이거 한 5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 4시간이 했구나 거의. 너가 보스냐? 뭐. 뭐야, 나 뭐 해준 게. 오토 파이어의 힘을 빌려. 아, Oh yeah. <laughs> 1페이지를 넘기네 이걸로. 2페이지가 문제 아니야 근데? 이게 끝일 리가 없잖아. 야, 류과네. 오케이. 그럼 그렇지. 오. 오, 어떻게 피하고 있어. 일단 캐릭터로 피하고 있어. 아, 다음에 죽어? 야, 안되겠다. 보스는 깨지 말자. 최종 보스에서 나는 여정을 마치겠다. 그리고 다시 하기에는 또 무리야. 자, 그러면 오늘 I Wanna Try는 여기까지. 끝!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